앞전 영상에서 augment 코드 강좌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다소 좀 어려운 내용이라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좀 더 재미있게 동요 멜로디에 코드 붙이기 시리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강의 내용이 길지 않고요. 짧지만은 반복해서 조금씩 나가는 스타일이거든요. 제 강좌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진행하도록 할게요. 우리가 앞서 배웠던 똑같아요 노래를 배웠죠? 한번 해볼까요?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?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C키로 멜로디를 치셨다면은 이번에는 이 C키에 맞는 동요에 맞는 코드를 찾으셔야 한다는 거죠. 자, 그 연습을 할 겁니다. 자, 노래의 구성에 대해서 일단은 알려드릴게요. 모든 노래는 1도 화음, 1도 코드, 1도 코드가 기본적으로 있겠죠. 자, C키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C키로 연주가 되냐, 자, 이 말이죠. 근데 노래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. 모든 노래는 두 개는 있어야 돼요. 두 개. 자, 토닉 코드가 C키면은 이거를 맞춰주는 코드가 G키라는 거죠. 또는 G7. 자, 기본적인 걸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코드로 놔두면 1도 코드는 우리가 이제 토닉 계열이죠. 자, 토닉은 1도. 자, 외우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도미넌트라고 부르는 5도 코드가 있습니다. 5도 코드. 자, 도, 레, 미, 파, 솔. 자, 이렇게 자기부터 1, 2, 3, 4, 5 하면 솔이죠. 그래서 솔로 시작하는 코드가 G키죠. 그래서 C키는 토닉이 C키면은 우리 도미넌트라고 부르는 코드는 G키 또는 G7이 나온다는 거죠. 자, 첫 번째 시간으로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. 모든 노래는 두 가지로 이루어졌다. 뭐다? 토닉과 도미넌트 코드. 자, 토닉은 1도 코드를 얘기하고요. 도미넌트 코드는 5도 코드를 얘기합니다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